타이어 배송 확인 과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타이어는 예약 확정 시 업장으로 보내드리는 배송 상품이기 때문에 타이어의 도착 여부를 반드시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타이어 도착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확정 예약 탭에서 배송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타이어 정보가 정확한지 확인하고 배송을 받으셨다면 도착 완료를, 못 받으셨다면 미도착을 눌러주세요. 시공일을 기준으로 하루 전까지 배송 확인이 되지 않은 업체는 추가 확인 절차가 진행돼야 하기 때문에 도착 여부를 반드시 선택해주세요. 마이클 파트너스 앱 하단에 채팅 문의하기를 누르고 관련 내용을 문의로 남겨주시면 담당 부서에서 도와드립니다. 문의가 접수되면 배송왔던 택배사와 동일한 택배사에서 일주일 이내에 방문하여 타이어를 회수합니다. 만약 타이어 파손으로 인한 반품이라면 문의를 남겨주실 때 파손 부위 사진을 필수로 전달해 주셔야 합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내용은 마이클 파트너스 앱 내 채팅 문의하기 또는 고객센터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